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세 가지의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요즘 점점 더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충분히 움직이지 않고 일부는 과체중이며 너무 많은 설탕을 섭취하기 때문에 대사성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대한 또 다른 가설은 어린이들이 사춘기 동안 성장 호르몬을 방출하여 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운동 부족은 근육이 혈당을 에너지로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제이형 당뇨병의 발병을 촉진하고 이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당뇨병에 특히 좋은 음식 세 가지. 계피. 계피는 우리 세포의 설탕 흡수를 촉진하여 혈당 수준의 균형을 맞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달콤하고 짭짤한 음식을 더 자주 정제하십시오. 애플 사이다 식초. 특히 탄수화물이 풍부한 식사와 함께 사과 사이다 식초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이 그만큼 오르지 않는다. 아마씨. 큰 영향을 미치는 작은 씨앗, 갈은 아마씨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혈관을 보호하는 오메가삼 지방산으로 점수를 매깁니다. 당뇨병에 특히 나쁜 음식 세 가지. 콘플레이크. 포장에 건강한 아침 식사가 제한되어 있더라도 콘플레이크를 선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많은 탄수화물, 설탕 및 거의 모든 미네랄이 시리얼 그릇에 남지 않습니다. 그 결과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과일 과즙. 여기에는 실제 과일 주스가 거의 없습니다. 설탕과 물은 여기 재료 목록에서 높습니다. 우리는 음료를 통해 필수 물질 없이 많은 칼로리를 빠르게 섭취합니다. 혈당 수치는 즉시 상승하고 빠르게 떨어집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냉동 피자. 빠르고 쉽고 맛있지만 빈 탄수화물, 소금 및 포화지방이 가득합니다. 이것은 염증과 고혈당을 촉진합니다. 모든 편의 식품과 마찬가지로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를 통제할 수 없으므로 건너뛰고 더 맛있는 통밀, 피자를 직접 굽습니다. 건강한 식품과 식단으로 일상에서 하루하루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영상의 정보와 자료는 각종 연구, 논문, 의학 정보를 토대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의 자세한 정보와 다른 영상의 다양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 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질병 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